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 씨앗 많이 채종하셨나요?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의 씨앗은 여물면 이렇게 벌어진다고 그랬잖아요. 여물면 이렇게 씨앗들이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씨앗들이 바람에 먼저 날려버리지 않도록 채종을 해서 이렇게 따서 말리시면은 이렇게 다 벌어져 가지고 씨앗이 밑으로 그대로 떨어지거든요. 저 씨앗이 이렇게 그대로 떨어진답니다. 이렇게 해서 고운 채로 걸르시면 씨앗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씨앗을 아주 고운 분말이라서 이 씨앗을 아주 곱게 조심스럽게 <laughs> 채종을 하셔가지고 파종을 하셔야 된답니다. 저는 이제 막바지, 채종이 막바지거든요. 거의 뭐 다 됐는데 아직도 시방이 여물지 않는 아이들이 있어서 파종을 미루다가 오늘 한번 시험 파종을 한번 해볼까 한답니다. 오늘은 요 두 품종을 파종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하나는 시뻘건 산 로미오예요. 그죠? 로미오 레드 에보니인데, 레드에보니 씨앗이 올해는 비교적 채종이 잘 된 것 같거든요. 이렇게 채종이 아주 잘 됐답니다. 곱죠? 이 가운데 고운 부분이 씨앗이거든요. 이렇게 씨앗이 곱게 올해는 채종이 잘 돼서 시험포로 1등으로 이 로미오하고, 이 아이는 라인이 아주 멋지죠? 젤리카시오피아예요. 젤리카시오피아 씨앗도 이렇게 제대로 채종이 되었거든요, 올해요. 그래서 이 두 아이를 파종을 해볼까, 시험포로. 오늘 날씨가 핫하거든요. 그래서 따끈따끈한 날씨에 이 아이들도 파종을 해주면 멋진 얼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시범포로 두 아이를 파종을 해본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며칠 사이에 다육이 머슴 어영부영하는 사이에 그냥 날씨가 바로 핫해졌어요. 오늘 굉장히 이제 한여름 날씨인데요. 올해는 다육이 머슴 뭐 바쁘지도 않은데 이런저런 <laughs> 일정에 밀려서 파종이 좀 늦은 것 같거든요. 많은 분들이 파종을 벌써 많이 끝내셔서 얼라들이 송글송글 아주 빠글빠글이 올라와서 좋으실 텐데, 저는 이제서야 이제 파종을 시험포를 한번 오늘 두 포를 한번 파종을 해볼까 한답니다. 좀 늦었지만은 그래도 뭐 날씨가 핫하니까 아직까지는 뭐 조금 늦은 감은 있어도 파종해도 잘 올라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시험 파종하는 것을 뭐 올려드릴까 한답니다. 뭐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들의 씨앗은 워낙 곱지나요. 고와서 채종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채종만 잘하면 워낙 요 다육이들이 발화율이 높아서 굉장히 발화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수분이 잘 된 아이들, 뭐 몽땅 허시면은 안 올라오고요. 실하게 수분이 잘 된 씨앗들은 아주 소복소복 날씨가 핫하면은 잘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과감하게 얼굴이 빨간 아이 하나 하고 라인이 멋진 아이 하나 하고 시험포를 파종을 해 본답니다. 파종은 어차피 씨앗을 먼저 채종을 잘 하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씨앗이 아주 곱게, 이게 레드에보니 로미오 씨앗이거든요. 씨앗이 아주 곱잖아요. 그죠? 굉장히 곱답니다. 이렇게 분말가루예요. 뭐 이 정도면 씨앗이 엄청난 양이죠. 이렇게 씨앗은 잘 여문 씨앗이 필요하거든요. 허시면은 어차피 수분이 잘 안 되는 허시면은 아무리 씨앗을 많이 파종을 해도 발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 요 아이들은 수분이 잘 돼야 되거든요. 일단 수분이 잘 되는 아이가 관건이고요. 얘는 요 젤리카시오피아 씨앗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뭐 꽃이고요. 이렇게 고운 분말이, 이렇게 씨앗들은 벌써 수분이 잘 된 씨앗들은 고와도 뭐라 그럴까요? 다글다글함이 있다고 그래야 되나요? 실함이 있어요. 다 완전 분말 같지 않고 수분이 잘 된 씨앗들은 고운 탱글탱글함이 있어서 조금 틀리답니다. 느낌에 그럴 수도 있죠. 아무튼 요게 젤리카시오피아 씨앗이에요. 이렇게 두 씨앗이 수분이 잘 된 씨앗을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이제 문제는 씨앗을 파종할 배양토죠. 그죠? 배양토. 저는 뭐 특별한 거 안 쓰고요. 이렇게 요게 부드러운 피트모스에 펄라이트를 믹스한 믹스거든요. 요게 믹스니까는 요게 굉장한 영양분이잖아요. 영양분에다가 수분을 잘 잡고 있기 위해서 요 펄라이트를 섞었답니다. 이렇게 인조석을 섞은 아이를 바탕에다 깔았어요. 반 정도요. 반 정도 이렇게 깔고 그 위에다가 요게 질석이거든요. 요 질석이에요. 고온에 튀긴 질석이거든요. 요 질석을 위에다 포설을 했는데, 요 질석을 포설한 이유는 뭐 그닥 큰 이유는 아니고요. 요 펄라이트만 사용을 하면은 위에 이끼가 많이 끼더라고요. 이끼가 많이 껴서 요 고온에 튀겨서 살균 작용이 완전히 된 아이 질석을 깔면 좀 낫거든요. 그래서 뭐 질석 까는데, 가정에서는 요 질석이 없으면 모래를 살짝 뭐 위에다 나중에 덮어서 하셔도 되고요. 요 펄라이트, 부드러운 흙 펄라이트만 가지고 이렇게 펄라이트 위에다 파종을 해서 발화를 시켜서 키우셔도 되거든요. 굳이 질석을 구하지 못하면은 그냥 요 펄라이트에다가 파종을 해서 키우셔도 된답니다. 미리 준비한 삽목판이랍니다. 밑에는 펄라이트하고 피트모스하고 믹스한 배양토를 깔았고요. 위에다가는 포설을 한 거예요. 위에는 질석이죠. 고온에 튀인 질석인데 이제 살균 작용을 해 놨기 때문에 질석을 위에다 포설을 했거든요. 이렇게 포설을 한 질석을 위에다 깔면 확실히 이끼가 덜 껴요. 그래서 저는 요 질석을 위에다가 깔았는데, 문제는 요 씨앗들을 요 위에다가 아주 씨앗이 아주 곱잖아요. 그래서 골고루 뿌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다육이 머슴은 워낙 손이 둔해서 그런지 손이 똥손이라서 <laughs> 요 아이들을 위에다 뿌리는 게 쉽지만은 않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골고루 포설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아무튼 많은 노력을 뭐 해봐도 그냥 종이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조금씩 떨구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골고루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떨어뜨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아무튼 최대한 씨앗이 뭉쳐서 떨어지지 않도록 골고루 포설이 되도록 떨어뜨려야 되는데, 다육이 머슴이 이게 요 방법이 제일 <laughs> 어렵답니다. 참 어려워요. 쉽게 제대로 떨어졌는지 뭉쳐 떨어졌는지 가름하기도 힘들고요. 어찌됐든 뭐 방법은 뭐 최대한 곱게 떨어뜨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골고루 떨어뜨리는 방법이 제일 좋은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인터넷상에 보면은 씨앗 파종하는 법이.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좋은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요 포설하고 나서 씨앗들이 움틀 수 있도록 습도를 항상 마르시면 안 되게 촉촉히 유지될 수 있도록 말리시면 안 된답니다. 첫 번째 관수는 이렇게 곱게 관수해 주는 게 좋거든요. 씨앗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이렇게 분무기로 아주 곱게 관수를 해주시면 씨앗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답니다.
요 배양토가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충분히 뿌려 주셔야 돼요. 충분히 뿌려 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요 뿌리는 <clears throat> 용액이 살균제를 살짝 탔거든요. 그래서 살균제를 살짝 타서 일반적으로 균이 있으면 한꺼번에 왕창 다 무너져 버리거든요. 왕창 다 무너져 버려서 살균제를 타서 이렇게 촉촉하게 배양토가 젖을 수 있도록 흠뻑 뿌려준답니다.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려니까 좀 어설프죠, 그죠? 다육이면서 맨날 이렇게 어설프게 해도 엄청 잘 올라오거든요. 씨앗 굉장히 잘 올라와요. 생각보다는 잘 올라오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하셔도 된답니다. 가정에서는 이렇게 분무기로 위에다가 관수해 주셔도 되고요. 저면 관수 시켜 주셔도 되거든요. 저면 관수 시켜 줘도 되는데, 해보니까 저는 저면 관수보다는 위에서 이렇게 분무기로 위에서 포설 관수를 해주는 게 훨씬 씨앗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좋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배양토가 젖을 수 있도록 충분히 뿌려 주신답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 보셔야 돼요. 매일 들여다보시고 항상 말라 있지 않도록 촉촉한 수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시는 게 중요하니까, 관심이죠. 관심. 관심만 있으면 요 창다육이들은 발화율이 좋아서 엄청 많이 올라온답니다. 낮 기온이 뜨겁다 그래도 밤에는 기온이 아직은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직은 저녁 시간쯤 돼서 이렇게 비닐로 덮어 주셔야 보온을 유지시켜 주면 더욱 발화율을 높일 수 있답니다. 귀찮아도 저녁에 비닐이나 이렇게 보온을 하기 위해서 비닐을 쳐주면 훨씬 발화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더 빨리 발화가 되기 때문에 밤 기온에 온도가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보온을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잘 올라오겠죠? <laughs> 깨멍일 수도 있지만 대개는 잘 올려줬거든요. 많이들 듬뿍듬뿍 올려주었는데 올해도 요 시범포 두 포가 어린아이들을 듬뿍 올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와글와글 모여서 올라올 것 같은 좋지 않은 느낌이 들지만요. 암튼 씨앗은 골고루 포섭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서부터는 관리가 문제죠. 제일 어려운 게 요 창다육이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은 엄청 발화는 잘 돼요. 발화는 잘 되는데 이제 발화 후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발화 후 관리가 중요한데 뭐 달리 방법은 없답니다. 정성만 매일 하루에 한두 번씩 들여다보면서 습도만 유지해 주면 그닥 어려움 없이 어린아이들이, 얼라들이 빠글빠글 올라와서 아마 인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올해는 1등으로 이 아이가 레드에보니거든요. 로미오예요. 로미오 아주 얼굴 튼실하고 좋죠. 아, 이렇게 빨간 아이들 잘만 자라주면 좋잖아요. 무름 없이. 아, 근데 이 빨간 아이들은 줄기 무름이 쉽게 와가지고 많이 애를 태우지만 그래도 올해 처음으로 로미오 씨를 듬뿍 채종을 해서 파종을 했거든요. 잘 올라오기를 소원해 봐야죠. 요 젤리카시오피아는 워낙 파종도 잘 되고요. 씨앗도 잘 맺혀주고 그래서 올해도 변함없이 의리를 <laughs> 저버리지 않을 거예요. 아무튼 올해 요 멋진 젤리카시오피아하고 로미오 <laughs> 두 녀석들이 얼라를 듬뿍 깨몽이 아니라 그냥 현실에서 짠하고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